11월 21일 오늘의 말씀은 다니엘 10장 1절에서 9절입니다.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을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첫째 달 24일에 내가 힛데겔이라 하는 큰 강가에 있었는데 그때에 내가 눈을 들어 바라본즉 한 사람이 세마포 옷을 입었고 허리에는 우바스 순금띠를 띠었더라. 또 그의 몸은 황옥 같고 그의 얼굴은 번갯빛 같고 그의 눈은 햇불 같고 그의 팔과 발은 빛난 놋과 같고 그의 말소리는 무리의 소리와 같더라. 이 환상을 나 다니엘이 홀로 보았고 나와 함께한 사람들은 이 환상은 보지 못하였어도 그들이 크게 떨며 도망하여 숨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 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아멘. 다니엘이 본 마지막 환상은 남방왕과 북방왕의 전쟁에 대한 환상이었습니다. 그 두 왕의 전쟁에 대한 환상은 11장에 나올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포로 생활이 마침내 끝날 날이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가 그 사실을 이미 예언했었고 다니엘은 그 내용을 예레미야의 글에서 읽고 이제 다 끝났다고 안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10장에서 다니엘이 마지막 환상을 본 때가 바사왕 고레스 제3년이기 때문에 이미 2년 전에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의 본국 귀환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물론 다니엘이 본국으로 돌아가지 않고 왜 바벨론에 남아 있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무튼 예레미야가 예언했던 내용대로 이미 포로 생활이 끝나고 본국 귀환이 이루어지고 있던 시기에 다니엘이 두 왕의 전쟁에 대한 마지막 환상을 본 것입니다. 그 환상을 본 다니엘은 말할 수 없이 괴로웠습니다. 포로 생활이 끝난다고 위기가 끝나는 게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으로 귀환 중인 백성들은 평화와 회복에 대한 희망으로 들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차 그곳에서 무서운 참화가 일어날 것이라는 환상을 다니엘이 본 것입니다. 바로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큰 파국이 닥치리라는 것입니다. 상황이 나아져도 모자랄 판에 더 나빠진다고 합니다. 고령의 다니엘은 그런 고통스러운 사실을 견디지 못해 초죽음 상태가 되었습니다. 미래를 안다는 것이 그에게는 고통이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1절에서 3절은 그가 3주 동안 식음을 전폐하다시피 했다고 말해줍니다. 음식이 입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몸에 기름을 바르거나 씻지 않았습니다. 3주 동안 계속 울며 애통했습니다. 그때 순금 허리띠를 띠고 세마포 옷을 입은 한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이분이 누구입니까? 요한계시록 1장을 보면 이분이 누구인지 알도록 도와줄 설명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지금 다니엘이 환상 중에 본 이분과 매우 흡사한 인자 같은 이가 자신의 교회를 상징하는 촛대 사이로 거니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분명 이분은 기름 부음 받은 인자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분이 다니엘이 환상에서 본 인물과 매우 유사합니다. 흰 옷을 입고 둘 다 순금 허리띠를 착용했습니다. 두 사람 다 눈이 불꽃 같고 피부는 주석 같으며 표효하는 듯한 목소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12절에 보니 이분이 다니엘에게 나타나 손을 내밀며 만져주시고 일어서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다니엘에게 이어서 말씀하시길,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깨달으려 하여 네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을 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요약하면 네 기도를 들었고 네가 나를 찾았기에 이렇게 너에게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다니엘이 환상을 보고 3주 동안 식음을 전폐하고 계속 울기만 했던 것이 아니라 기도를 드렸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뒤이어 말씀하시길, 그런데 바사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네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대리자인 이분이 바사왕들과 싸우느라 약 3주간을 지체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인간의 눈으로는 볼 수 없는 곳에서 거대한 영적 전쟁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자신을 대리하는 사자를 보내셨지만 강력한 영적 존재인 바사왕국의 군주가 그 하나님의 사자를 21일 동안 막았습니다. 다니엘은 그동안 신실하게 금식하며 계속 기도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자는 천사장 미가엘의 도움을 받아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장애물이 우리의 기도 응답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꼭 우리의 죄 때문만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아주 쉽거나 아주 빨리 오리라고 기대하지는 마십시오. 그리고 기도는 악한 세력의 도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열심히 그리고 간절하게 기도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하나님의 사자는 다니엘에게 그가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다니엘의 기도가 응답받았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을 확신할 수 있으면 우리의 문제가 즉시 다 해결되지 않더라도 우리는 괴롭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가장 적합한 때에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확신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흔들림 없는 확신으로 계속 간절하게 우리의 문제를 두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